네, 오늘은 김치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치 넣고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. 우리는 잘게 썰이는 게 아니고 머리만, 김치 머리만 잘라줄게요. 김치 머리도 였습니다. 이거는 생수입니다. 처음에 생수 불 적에는 이 김치에 김치 얼마 양을 하든 간에 이 김치가 담길 정도로 부어야 됩니다. 그래야 물이 나중에 반좀 줄어들 정도로 졸일 거거든요. 그래야 김치가 이게 물렁물렁해지기 때문에. 이건 참치입니다. 이 김치가 되게 시끄럽다 아닙니까? 되게 시끄러울 경우에는 진짜 시끄러운 김치를 좋아하는 분도 있고 또 조금 시끄러운 거 안 좋아하는 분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럴 적에는 요 전 굽은 거를 냉동실에 버리지 말고 얼어놨던 전을 이리 한 쪼가리 정도, 또 이리 양이 김치 두 쪼가리 해갖고 양이 많을 적에는 두 개 정도 이래가지고 김치찌개를 푹 끓이면은 시끄러운 것이 한 절반 정도 달아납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잡내도 안 나고. 꼭 이거 활용법을 한번 써보세요. 이거는 육수 알맹이입니다. 이건 멸치 육수입니다. 김치 불에서 한 10분 남짓 졸이다 싶으면은 그때 마늘도 넣어주고, 파슬리 난 것도 넣고. 김치찌개는 오래 불에 얹어놔을수록 깊은 맛이 있고 더 맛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래가 다시 한 5분 정도 더 졸여 볼게요. 중불에 10분을 졸이고 또 파, 마늘을 넣고 다시 한 5분 이게 졸인 겁니다. 여기서 시간만 있으신 분은 한 20, 30분 졸이면은 이게 물렁물렁 해갖고 김치가 더 맛있어요. 지금 찌짐을 넣어가지고 신내를 지금 거의 다 잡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요 김장김치라도 이거는 작년 김장김치입니다. 그래서 이게 시끄럽고 냄새가 지금 안 나거든요. 지금 물렁물렁하게 다 익었어요. 그러면 이거 밥 위에 넣고 척척 걸쳐가지고 찢어가 먹으면 이게 밥도둑입니다. 잡내도 안 나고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 꼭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. 완성입니다.